형 되게 이 수강 신청을 뭔가 진짜 학생처럼 적었다. 네, 아론 선배. 어, 지니어스 곽답게 정석대로 잘 짜셨는데 왜 아론 교수님의 Professional English는 신청 안 하셨어요?
아 정말.
아론 교수님 서운하시다고 소문났다고.
뭐 마스터 했으니까. 아니
아,
아니
마스터 했으니까 뭐 할 필요가 있겠어?
아 그냥 그 이제 아 그 교수님
그 교수님 별로예요? 네.
잘 못 가르쳐요?
내 아 그 교수님보다 내가 더 잘할 것 같아서 예.
아, 그리고
아.
그래서 신청 안 했어요.
이게 내가 수업을 갔다 왔는데 저 혼자밖에 없었어요.
네. 아, 혼자 배웠어요?
나만 신청했던데?
그,
일 대일 과외였네. 일 대일 과외?
<laughs> 어.
그 교수님 만약에 억울하면 저랑 일 대일 영어 <laughs> 어 영어 배틀 해요.
배틀 배틀?
좋아요.
아, 유치하게 무슨 영어 배틀해 진짜.
아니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.
형 교수님이 그럼 좀 그 위상이 좀 떨어지지 형.
어 근데 잘 적었는데?
나 하고
와, 너 수요일 날 왜 이렇게 바쁘냐?
나 목요일 봐봐.
와.
목요일.
와.
삼 일간의 대학 생활이 지쳐 휴강을 하고 휴학 신청을 고민. 금요일 휴학.
아 이게 고민하다가 하는 거야 바로?
어, 그리고 복학 언제 하실 거예요? 아, 그러니까 제가 휴학을 해가지고.
아, 그 벌써 한 거야?
지압에 의해
네. <laughs> 휴학을 해버렸어요.
휴학을.
네. 삼 일 다녀보니까 힘들더라고요. 우리 거 봤어?
못 봤어.
나는 다 공강이었던 것 같은데. 나는 솔직히 말하면
나 목요일날 이제 월화수가 너무
어.
난 다 휴학이었어.
힘들어서 목요일날 휴강 신.
아 원래?
야, 너, 너 수요일 날 근데 진짜 힘들겠다.
어. 난 다 휴학이었는데 스텝이 이건 너무하지 않니? 그래서 바꿨지. 공, 공강으로.
한번 한번 보자.
근데 그건 좀 너무하다. 다 휴학이면.
그러니까 공강 공강 vacation. 공강 공강. 세차로 이게.
동호 선배 모든 강의 듣는 대신 식사 시간이 없던데 식사는 언제 하실 거예요?
야, 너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거.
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예, 생각을 못했어요.
아, 제일 중요한데 진짜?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먹을 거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죠? 그러면 안 되긴 하는데 근데 쉬는 시간 있지 않나?
그러니까, 그러니까. 그때 아마 강의실 옮겨 다녀야
쉬는 시간.
아니
돼가지고 시간이
아,
동호는 동호는 쉬는 날이 이틀 있어가지고 이날 몰아서 먹으면 되겠네.
없을걸요?
아 그렇지.
어.
잠도 몰아서 자고.
이날 몰아서 다 하시면 되겠네.
아니 이게 그러니까
이날 몰아서 하면 돼요.
쉬는 날, 와.
나는 그 수업을 어 그렇지.
아, 삼 일을 열심히 듣고 목금을 쉰다.
그렇지. 나는 원래 그럴 생각이었는데 그러니까 봐봐.
아, 다들 그렇게 썼구나.
아,
난 왜 이렇게.
목금을 쉴 수 있으면 토일까지 쉬잖아.
아 목금 토일을 연달아 쉬어가지고 푹 쉬겠다.
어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삼 일만 하면 사 일을 쉬어. 이거 얼마나 좋은 인생이야. 어, 질문 많아. 종현 선배 시간표에 한강라면 있던데 후배들도 다 같이 가는 건가요?
아, 우와.
아, 나 한강라면이요? 한강라면은 그
한강에서 라면을 먹는 게 아니고 물을 많이 넣어서 한강처럼 보이는 라면일걸 아마?
아, 진짜?
그거야?
그지? 아니야?
아니지, 나는 한강라면인데.
그런 거야?
한강에서 먹는?
그런 걸걸?
어, 한강에서 먹는 라면인데 과제를 마친 사람만 올 수 있어.
어.
어.
아 진짜?
그날에 과제를 마치면은 와도 돼.
아니면 저 질문 있어요. 후배만 사주는 거예요? 동기도 사줘요?
후배만 사주지.
어, 동기는 안 돼요?
어, 동민은 알아서.
아, 너무하다.
오, 뭐 되게 좀 그러니까.
와, 되게 엄격하네요.
너무해.
아, 먹고 싶어요?
네.
먹고 싶죠, 당연히.
생각해 볼게요.
음,
좋아요.
오케이.
그럴 수 있죠.
민현이 동호 삐졌대요.
왜?
왜?
몰라. 댓글에
아니야, 삐지지
아이,
그렇게 올라왔어.
않았어.
동기는 라면 안 사준다고 해가지고.
아니, 삐진 건 아니고 솔직히 그냥 조금 고맙다.
사줄게, 사줄게, 사줄게.
그래, 그, 그 먹고
거기에 계란까지 추가해줄게. 너네는 동기는 동기는 크렘은 안 돼.
진짜로? 크래미는?
치즈는?
아, 씨.
치즈 안 돼. 계란까지만 딱. 동기는
계란까지만.
계란만?
계란까지만, 후배들은 라면까지만.
그럼 즉석밥은?
감사합니다.
즉석밥은 안 되지.
안 돼? 너무 비싸?
아, 약간 가격대가 너무 높잖아.
그치, 대학생들이 돈이 어디 있어, 그치?
맞아.
그치.
후배들은 치즈까지.
감사합니다.
어, 후배 할까 그냥.
아이, 무슨 소리야.
나도 후배가 나을 것 같아.
후배가 나을 것 같아.
재수강해야겠다, 민현이.
아니, 민현아.
맞아, 재수강해야 돼.
너 이렇게 하면 자, 그거 뭐냐, 졸업을 못해. 민현아, 너 진짜 졸업 못한다 해라.
야, 얘 또 안
재수강, 재수강 하자고 그냥.
실은 제가 휴학해가지고 아, 휴학을 하면 안 됐었네 진짜.
죄송합시다.
아,
다시 등록하세요.
저 복학할게요.
네.
복학해야 돼.
아,
포기 선언 나왔습니다.
아, 잠깐. 복학을 하잖아.
잘하는데?
그럼 너는 우리의 후배가 되는 거야?
네.
그건 아니지.
어, 그치. 그러면 이제 라면에 치즈까지 얻어먹을 수 있지.
동기는 동기인 거지.
인사 잘해라.
그렇게 하는 거네. 어, 그렇게 먹고 싶어? 사줄게, 사줄게.
인사 잘해라, 민현아.
민현이만 특별하게 라면에 계란에 치즈에 크래미에 다 해줄게.
네.
러브들이 우리는 입학시켜놓고 선배님들이 휴학하면 안 되죠래.
네.
아니, 입학은 이제 그 본인들의 의사죠.
그쵸.
그렇죠.
네.
자유니까 어, 또 자유롭게.
네네네.
네.
러브들이 입학 사기 당했대요. <laughs> 아,
<laughs>
아니에요, 저 장난이에요.
미안합니다. 아니 아니 장난 휴학 안 합니다. 저희 휴학
휴학 안
휴학 안
안 합니다.
합니다.
할 거예요.
휴학 안 하고
네.
휴학은 안 해요.
이거는 이제 그때 당시에 재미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좀 약간 적었던 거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쵸. 맞아, 열심히 하고 있어.
나만 휴학 안 했구나.
또 지금 질문이 들어왔는데 민현 선배 최용민 교수님 지압의 이해 강의 시간에 지압 부탁해 보셨나요?
뭐요?
해주시던가요?
지압이니?
아, 아직 못 해봤지 않았나?
저희도 받고 싶어요.
어.
근데 또 제가 지압 한번 잘하잖아요, 또. 마사지 또 내가 잘하잖아요.
아, 잘하지, 잘하지.
어, 혹시 최용민 교수님이세요?
그치? 아우, 무슨 말씀하세요.
<laughs> 아, 근데 평소에 많이 받긴 해요.
도수 치료 오랜만에 해줘야겠어요?
근데 이렇게.
도수 치료 오랜만에 해줘?
아, 아, 감사해요.
알죠? 힘 빼야 돼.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힘 빼고 팍! 이거 한번 해줘야 돼, 근데.
댓글 진짜 웃기다.
근데 오늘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
네,
우리 러브들이.
드릴게요.
다음번 해주세요.